뭐, 이런 얘기를 들으면 솔직히 말해서 좀 우습습니다. 한나라당 쇄신이를 쇄신하지 않고 지금 권영진 의원님이 말씀하시는 그런 중도개혁 정당 이런 말씀을 철회하지 않으면 한나라당이 쇄신해도 그만이고 해체해도 그만입니다. 무슨 말씀인가 하면 지금 당장 가셔서 영국의 보수당이 아닙니다. 영국 노동당의 정강정책 현재의 정책과 한나라당의 정책을 비교를 해 보십시오. 한나라당의 정책이 더 왼쪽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한나라당은 이미 좌파정당입니다. 그걸 아셔야되 좌파 정당을 이미 하고 있는 정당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새는 제가 다른 방송에서도 한 얘기인데, 대한민국의 새는 이제 오른쪽 날개가 없어져 버렸어요. 왼쪽 날개로만 날고 있다 이겁니다. 그리고 아까 그 우리 존경하는 유숙준 교수께서 하신 말씀이, 우리 역사상 우리 보수는 그 그렇지 않다는데, 저는 박정희 대통령을 단한번또 보수주의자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한 1, 2차, 1, 2, 3차 경제개발 계획, 그 관치 계획이에요. 그건 진보주의자들 하는 겁니다. 새마을 운동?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산림 녹화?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교육 해결라한 그 국민교육 원장다 진보정책들입니다. 다만 우리가 박정희를 왜 보수의 원조로 생각하는가 하면 박정희와 우리 보수가 생각하는 국가의 목표가 일치한다는 데 있기 때문에 우리가 박정희를 보수의 카테고리 속에 넣는 것이지 박정희의 개별정책들은 네. 전부 다 진보정책이에요. 네, 마무리해 주시죠. 예, 이승만 대통령이 아까 뭐, 어, 토지개혁을 그 얘기를 했는데 이승만 대통령은 왕조를, 그, 복, 어, 복구하지 않고, 민주공화국을 연, 예, 연 대통령입니다. 아. 그런 대통령이 그 토지 개 했다고 해서, 그걸 가지고 지금 새삼스럽게, 어, 우리 보수주의자도 이런 진부징책을 폈다고 말씀하시는 것은, 이 역사적 사실 하나를 갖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냐. 아까 그, 그, 군인기 의원님께서 보수도 변한다는데, 보수도 변한 거 맞죠? 보수도 변합니다. 하지만, 보수가 아무리 변하더라도 변하지 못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보편적 복지라는 것은요 이미 서구에서 수많이 실험된 진보와 보수를 가르는 중요한 잣대 중에 하나입니다. 네, 마무리해 주 무상 보유만 네. 하더라도 우리 부자집만화님들이 돈이 없어애애 못났습니까? 그럴 돈이 있으면 우리가 복지 사각지대를 없애야죠. 지금 집어넣은 노인이 우리나라에 7만 9천 명이에요. 전면에 마무리 명이 됩니다. 마무리 해 주세요. 예. 네. 이런 문제를 놓아놓고 자꾸 눈앞에 그 사탕님들은 보편적 복지 달인을 하면서 중도개혁 정당 이러니까 우리 국민들이 한나라당을 보수 정당으로 이해를 못하는 겁니다. 자 지금 유숙준 교수께서 하신 말씀이 우리 역사상 우리 보수는 그 그렇지 않다는데 저는 박정희 대통령을 단한번도 보수주의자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한 1, 2차, 1, 2, 3차 경제개발계획 그 관치계획이에요. 그건 진보주의자들 하는 겁니다. 새마을 운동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살림녹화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교육 회계라한 그 국민교육건장 다 진보 정책들입니다. 다만 우리가 박정희를 왜 보수의 원조로 생각하는가 하면 박정희와 우리 보수가 생각하는 국가의 목표가 일치한다는 데 있기 때문에 우리가 박정희를 보수의 카테고리 속에 넣는 것이지 박정희의 개별 정책들은 전부 다 진보 정책이에요. 네, 마무리해 주시죠. 예, 이승만 대통령이 아까 뭐 어, 토지 개혁을 그 얘기를 했는데 이승만 대통령은 왕조를, 그, 복, 어, 복구하지 않고, 민주공화국을 연, 예, 연 대통령입니다. 어. 그런 대통령이 그토지개 했다고 해서, 그걸 가지고 지금 새삼스럽게, 어, 우리 보수주의자도 이런 진부징책을 폈다고 말씀하시는 것은, 이 역사적 사실 하나를 갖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냐. 아까, 뭐, 이런 얘기를 들으면, 솔직히 말해서 좀 우습습니다. 하나라도 쇄신이를 쇄신하지 않고, 지금 권영진 의원님이 말씀하시는 그런 중도개혁 정당 이런 말씀을 철회하지 않으면, 한나라당이 쇄신해도 그만이고 해체해도 그만입니다. 무슨 말씀인가 하면 지금 당장 가셔서 영국의 보수당이 아닙니다. 영국 노동당의 정강정책, 현재의 정책과 한나라당의 정책을 비교를 해보십시오. 한나라당의 정책이 더 왼쪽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한나라당은 이미 좌파진당입니다. 그걸 아셔야 됩다 좌파 정당을 이미 하고 있는 정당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새는 제가 다른 방송에서도 한 얘기인데 대한민국의 새는 이제 오른쪽 날개가 없어져 버렸어요. 왼쪽 날개로만 날고 있다 이겁니다. 그리고 아까 그 우리 존경하는